안녕하세요. 진우 노무법인입니다. 사업장 소속 근로자 퇴사 시 상실신고는 필수사항인데요. 상실신고 시 가장 중요한 고용보험 상실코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실사유는 자진퇴사, 회사 사정과 피보험자 귀책사유에 의한 이직, 정년 등 기간 만료에 의한 이직, 기타 이렇게 네 가지로 대분류됩니다. 오늘은 자진퇴사와 회사 사정과 피보험자 귀책사유에 의한 이직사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직장으로 옮기기 위해 이직한 경우, 결혼, 출산, 육아를 이유로 이직한 경우 등은 개인 사정으로 인한 자진퇴사 십일 번 코드에 해당됩니다. 병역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 이직한 경우, 희망퇴직, 명예퇴직의 경우도 십일 번 코드인 개인 사정으로 인한 자진퇴사에 해당됩니다. 회사 사정으로 인한 휴업 휴직이 계속되어 이직한 경우, 임금 등의 체불 또는 지연지급이 계속되어 이직한 경우 등은 자진퇴사이지만 십일 번과는 조금 다른 사업장 이전 또는 근로조건 변동 또는 임금 체불 등으로 자진퇴사인 십이 번 코드에 해당됩니다. 다음은 두 번째 대분류 사유인 회사 사정과 피보험자 귀책 사유에 의한 이직 사유입니다. 사업장의 도산 폐업이 확정 실현되어 이직한 경우나 천재지변 등으로 사업이 불가능하여 이직한 경우는 이십이 번 코드로 상실 신고하시면 됩니다. 권고사직이라고 하면 많이 쓰시는 코드 중 하나일 텐데요. 경영상 필요에 의한 인원 감축으로 인한 해고, 인원 감축이 불가피하여 실시된 고용조정계획 등에 따른 사업주의 퇴직 권고에 의하여 이직한 경우 등은 이십삼 번 코드에 해당됩니다. 이십삼 번과는 조금 다른 피보험자의 귀책 사유에 의한 해고에 대한 사유는 이십육 번에 해당됩니다. 근로자의 귀책 사유의 정도에 따라 일에서 삼 번의 구체적 사유로 분류하여 기재하시면 됩니다. 체계적 관리, 전문성 보장, 급여 대행은 저희 진우 노무법인으로 문의주세요.